구독, 알람 설정, 컴배는 팬티브.
무서워.
도전이
능선 맨 위에 올라가면 다른 데서 각이 안 나와.
쏜다.
그래서 아예 그냥 가만히 있어 나처럼.
나 가만히 있었는데 누가 맞았는데? 누구야?
3번 옆에 창문 같은데? 3번 쪽 창문.
많이 쫄긴 한다.
오른쪽? 그렇지, 오른쪽일 거야. 오른쪽일 것 같았어. 도핑하고 오른쪽으로 바로 넘어갈게 나.
문제가 있어. 나 구상이 하나밖에 없어.
오른쪽으로 넘어야 돼 빨리.
나도.
구상 몇 개 있어 김희솔 지금? 하나야?
하나, 하나.
어, 넘어온다.
야, 뛴다. 도로에 뛴다. 도로에 뛴다. 우진아, 네 능선으로 올라간다. 여기 안에, 연막 안에 사람. 아, 씨발.
올라왔다, 능선이. 컷.
아, 김희솔 살려줘요.
야, 여기 어디도 각 안 나와서 여기 그냥 괜찮을 듯?
어, 이렇게 했다. 예.
나이스. 우리 몇 킬이지?
나 지금 1kill 1어시야.
오케이.
일 해야 돼?
3kill. 3kill만 채우면 돼.
아, 그 스쿼드로?
어허.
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된다는 소리니까 이거 걱정하지 마.
근데 무조건 할 것 같긴 함. 왼쪽 각.
야, 이거 오른쪽 각 보는 게 나을 듯?
왼쪽에서 지금 쏴서 여기 쪽에 있는 한 명 아예 죽었거든? 아예 킬이야, 아예 킬.
야, 이거 2조 절반 남았는데 3조 30 남은 거 쓰는 게 낫지.
그것도 확실히 팀마다 달라서.
조끼 내 거 그냥 써요. 나 풀이야.
어, 저 연막. 백방향.
어, 알아 알아.
어차피 저 근접 싸움 못 해가지고. 똑같아요.
김희솔이 하는 게 나아.
조끼 깨진.
김희솔이 하는 게 나아. 김희솔 줘요.
맞아.
김희솔 줘.
그러니까. 아니, 먹는 게 나은데?
야, 기다려. 야, 이거,
킬.
나이스.
한 킬 채웠어.
나이스.
야, 여기 단차 안에 그냥 들어있을래? 어때?
여기 집만 들어가 이제.
반대쪽 지금 한 스쿼드 뛰어요. 반대쪽 도로.
집 먹을 거야? 그냥 여기 단차 안에 들어있는 거 어때?
어, 괜찮아 괜찮아.
여기 단차 괜찮거든? 그 우리 왔던 길에서 내려오지 않는 한 여기 단차 괜찮거든?
이거 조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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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끼.
조끼 줘, 조끼 줘. 저거 조끼 먹어야 돼 누나가.
먹어야 돼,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
AR AR이야 DMR 싸움이든.
집안에, 집안에, 집안에.
나 이거 별로 의미가 없.
누나가 먹어준 게 훨씬 좋아. 왜냐면 어차피 석궁 한 발밖에 못 쏴. 쟤.
어. 난 교전이 안 돼.
아, 그냥 이거 버티자.
이번에 지원.
뭐야.
근데 거기
누우면 좀 사고인데?
그니까.
그러니까.
아니, 내가 살릴게, 그냥.
이거 뭐야?
<laughs> 아,
아니, 샷싸움 하지 마.
그니까.
뭐하러 해.
왜 너무 쓸데없는.
왜 하는 거야? 아, 연막 다 마지막이었는데, 이거.
그렇다.
우리 들어가야 되는데.
김희솔 위험해.
저한테 어그로 끌렸음, 지금.
아, 집에 있다, 사람. 우리 이거 최소 담벼락까지는 붙어야 돼, 알지?
어.
담벼락에서.
아, 왼쪽 정리하고 담벼락 붙는 거 생각해.
쟤 양각.
아, 씨발. 야, 오른쪽에 있어. 오른쪽 돌에.
오른쪽, 오른쪽 확인.
바로 앞에.
두 명, 두 명, 두 명.
나한테.
기절.
왼쪽, 왼쪽, 우진아, 왼쪽. 왼쪽 담벼락.
오른쪽 하나 더.
우진아, 왼쪽 담벼락.
와, 기절이다 얘.
와, 아, 답이 없다, 이거는.
아, 왼쪽 오른쪽 다 있어.
아, 나 죽었다, 이거.
아이고야, 죽었다.
이거 죽었다.
아,
와, 1등 나왔어.
와.
벌써 와, 우리 2등이야.
아, 나 저거 맞췄으면 잡는 건데, 와. 아, 아깝다. 하나 맞췄는데.
갑자기 아수라장 돼가지고. <laughs> 아수라장 돼가지고 2등 됐네?
아, 나 맞췄는데.
그러니까 오른쪽이랑 왼쪽을 둘 중에 하나를 닦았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선택을 했어야 돼, 이거.
아, 근데 오른쪽은 너무 생각도 못했어.
아예 오른쪽. 나도 오른쪽은 생각 못했어.
어, 오른쪽은 너무 생각도 못했어, 나 아예.
그래서 왼쪽.
아깝다.
어, 어디 갈 때?
여기서 끝.
아니, 이 정도면 그냥 석궁 미션 킵하는 게 낫지 않나? 오늘 힘들 것 같은데, 느낌이.
근데 오늘 조금 오늘 다 하고 오늘 있는
나 사실 진짜, 나 사실 너무 피곤해.
<laughs> 잘 나오면 잘해.
거요.
<laughs>
그냥 자. 나도 이거 어차피 두 판만 하고 이거 두 판만 하고 잘라 그랬어. 석궁 미션 2개 넘지 않았음?
맞음.
아, 이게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.
그러니까 우리는 얼마나 오래 했겠어.
나 엄마가 끈다.
아, 오케이.
항상, 항상, 항상 이렇게 갑작스럽네.
어.
진짜. 뭐야.
이 새끼 뭐야?
바로 앞에.
야, 무슨 수야?
화염병 뭐야? 잠깐만.
살려주세요. 그냥 살려주면 돼요. 바로 컷이에요.
오케이.
나 잼민인 줄 알았어.
옷이야?
아니, 사람이야.
응.
부산에서 면상에다 쌌어. 점프하면서.
저 잼민이 거 파밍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잼민이 거 파밍하려고 뛰어가고 있었는데, 씨.
아, 진짜 석궁 죽어도 안 나온다. 죽어도 안 나온다. 와! 내 뒤에 500레벨이다. 플레.
잡음.
아, 깜짝이야.
아, 미션 이렇게 또.
<laughs> 날라갔어.
내가 진짜 페이 쏘는 거 보고 바로 기절시켰는데 킬 따버렸는데 아쉽다.
까비, 까비. 탑10 들긴 쉬운데. 에휴, 석궁. 그냥 아까 협상해가지고 투척물까지는 받아냈어야 되는데. <laughs>
아, 진짜 디오 때 진짜 좀만 잘했어도 진짜. 와, 자기장 봐라.
여기 사람 있다는 것 같은데? 4번 핑.
330? 또 교체해야 되는데 이거. 또 뚝배기라도. 아, 석궁!
와! 와, 살았으면 이거, 와, 이거. 킹능성 있었는데. 아, 미쳤다. 이제 나온다고? 와우. 온다. 모르는 것 같은데. 아, 까비.
와, 씨발 뭐야?
뒤에서도 맞아?
와. 에? 어디?
내 앞에. 맞아?
응?
보신가?
일단
오, 주먹전이다. 사람이다, 사람이다.
도망가, 도망가! 어?
야, 싸움 잘하냐? 오케이.
이거리기네. 그럼 합류 안 해도 되겠다.
어, 아파. 근데 이걸 왜 지금 내려?
그러게. 근데 주먹싸움 신청한 것도 존나 웃김.
<laughs> 온다, 얘 온다. 한 명 더 온다, 친구.
친구? 아, 이거 좆됐네. 잠시만, 이거 진짜 합류해야 되네.
보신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보통 주먹질을 하나?
그거 주먹질 안 할걸요?
그 사람인가 보다.
안 보임? 어디 쪽?
내 바로 앞집. 백날 싸봐라. 백날 싸봐. 우린 간다.
수류탄.
오, 씨. 어, 뭐야. 와.
수류탄 또 날라온다. 좆됐다.
아니, 어딘데 수류탄을 날리는 거야?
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이쪽으로 와야지.
뒤인가?
수류탄 또 날라온다.
온다, 온다. 어.
좆됐다.
야발놈들. 그냥 타고 날라. 아이고. 나 못 살릴 것 같은데, 이거? 이제 없나 보다.
더 날린다 하나.
어. 연막이다.
연막?
나 어차피 힐템이 없어서. 삥이나 먹어라, 새끼들아.
와, 대가리.
아이고. 혹시 오겠는데? 안 오나?
어?
내가 막아줄게. 까비, 까비.
아, 이 새끼. 이 새끼.